꽃, <clears throat> 여기 빌뱅이 언덕 꽃 삼만대, 꽃 삼만대. 뭔 말인지 모르겠죠. 빌뱅이 언덕 꽃 삼만대. 꽃 삼만대라고 하는 것이 <clears throat> 거기가 권정생 선생님이 살았던 거기는 단칸방입니다. 아궁이 불 피우는 <clears throat> 곳이고 화장실이 이제 밖에 한 개 푸세식 화장실이 있고 거기에서 한평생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문학 작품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 거죠. 몽실 언니를 비롯해가지고 하여튼 이것저것 책들을 거기서 많이 집필을 하게 된 겁니다. 근데 바로 <clears throat> 그 집터가 바로 거기가 이제 빌뱅이 언덕입니다. 빌뱅. 그런데 거기가 옛날에 고려장이었다는 겁니다. 고려장. 나이가 들어서 죽을 나이가 되게 되면은 옛날에 전부 다 뒷산으로 막 다 어르신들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그 고려장이 이제 없어지긴 했지만은 고려장. 그 나이가 들면은 사람들을 보내는 곳. 그러니까 무덤이 있는 곳이죠. 무덤. 빌뱅이 언덕이 무덤터입니다. 무덤터. 그 죽음의 기운이 있는 곳이죠. 그리고 꽃 삼만대. 꽃 삼만대는 이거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상여 있죠. 상여. 죽은 사람을 메고 가는, 지금은 상여가 다 사라졌지만 <clears throat> 죽은 사람을 이렇게 그 장지까지 이렇게 메고 가는 것이 상여지 않습니까? 근데 상여가 나갈 때 꼭 꽃을 막 하지요. 꽃을. 그 꽃 삼만대라고 하는 것이 바로 상여를 상징하는 <clears throat> 그럽니다. 그러니까 권정생 선생이 살았던 그 집은 그 지역 사람들, 그 마을 사람들에게는 무서움의 곳입니다. 두려움의, 죽음의 곳입니다. 어느 누구도 가지 않는, 아, 저기는 귀신 사는 곳이야. 귀신 있는 곳이야. 우리 지역에서는 어떻습니까? 장태째가 그런 곳이라면서요. 장태째. 그리고 우리 교회 논이 있는 그쪽 돌아가는 거기도 <clears throat> 옛날에 아장터가 있었다는 얘기를 하는데 지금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잘 아니까 <clears throat> 거기 가면은 좀 막 무섭지 않나요? <clears throat> 이제 나이가 들고 하니까 무서움은 별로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왠지 정서적으로 거기가 거부 반응이 있죠. 거부 반응이 아마 당연히 일어날 겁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도.
그런데 권정생 선생은 바로 그 죽음의 현장, 남들이 혐오하는 그곳, 그 장소에서 한평생 산 겁니다. 그러면 얼마나 귀신이 막 나왔겠습니까? 기가 약한 사람은 아마 귀신에 눌려가지고 아마 살지 못했을 겁니다. 가위 눌리고 아마 그랬을 겁니다. 근데 권정생 선생은 참 이 양반은 대가 센 거죠. 사람이 권정생 그 살아생전 모습 보게 되면 사람이 저보다 최고가 약합니다. 그리고 살도 없습니다. 호리호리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clears throat> 책을 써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12억, 그 당시에 12억이 넘었으니까. 근데 이 사람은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평생 그 흙집에서 아궁이에 불 피우면서 푸세식 화장실 사용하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돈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유언을 남겨가지고 그 교회 <clears throat> 죽기 전에 그 교회에도 헌금을 하고, 그리고 자기 친척, 고모하고 <clears throat> 이런 사람들에게도 <clears throat> 한 1,000만 원 정도씩 이렇게 남기고, 그리고 나머지 모든 그 재산은 북한 아동, 북한에 있는 아이들, 북한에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쓰라고 이 돈을 변호사 3명에게 맡기고 유언을 하고 돌아가셨습니다. 그 12억. 참 대단하지 않나요? 그래서 한평생 일찍교회에 종지기, 종을 쳤습니다. 종을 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 죽음의 현장, 남들이 다 무시하고 남들이 다 부정적으로 보는 그 죽음의 아장터, 우리 문화로 얘기하면, 우리 지역으로 얘기하면 그 아장터를 일구어가지고 거기서 집을 짓고 살았던 겁니다. 참 정말 그것이야말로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한 삶을 정말로 온전히 누린 그런 모습이 아닙니까? 그러면서 자기가 수고해서 애써서 번 돈을 자기를 위해서 쓰지 않고 정말 북한의 아이들을 위해서 쓰라라고 유언까지 남길 정도였으니 정말 그것이야말로 온전히 그리스도인의 <clears throat> 자유로운 삶을 아름답게 살아간 <clears throat> 그런 모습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하튼 이 나그네 인생길, 그리고 <clears throat> 이 보물을 땅에 묻어주는 것이 아니고 <clears throat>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께 이렇게 자꾸 쌓아나가는 것, 그리고 이 지혜라고 하는 것, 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이 사변적이고 관념적이고 주야 주야 한다라고 되는 것이 아니고 악을 미워하고 교만하지 말고 온유하고 겸손하게 삶을 살아나가는 것, 그리고 패역한 입, 입방아를 찢지 않는 것, 그것이 온전한 지혜의 삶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세 본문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음을 우리가 잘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간 삶들도 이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쓰임받고 사람들에게 존귀함을 받아 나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선택해 나가고 누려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clears throat> 입을 미워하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자들아, 고리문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를 해야 될 것이다. 너희는 자유가 있지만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써야 될 것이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오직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어야 될 것이다.
아멘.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잠언서 8장, 베드로전서 2장, 마태복음 6장의 말씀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자유의 삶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봅니다.
아버지.
지혜롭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고 교만하지 않고 패역한 입을 제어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더욱더 새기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보물을 <clears throat> 땅에 쌓아두는 것이 아니고 하늘에 온전히 쌓아둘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생의 삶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으로 믿음으로 누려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교우들과 흩어져 살아가고 있는 모든 자녀손들이 참으로 하나님께 더욱더 쓰임받고 사람들로부터 존귀함을 받아 나아갈 수밖에 없도록 전적으로 책임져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모든 것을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주님 나라 아멘. 220장을 찬송하고 신현수 목사님께서 헌금연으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220장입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